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백십이 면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 이 시간 하나님 말씀 교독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아, 우리가 읽고 있는 에베소서의 말씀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와 사 장부터 육 장까지가 조금 구별이 됩니다. 아, 다시 말해 이 에베소서가 로마서와 같이 교리적인 부분을 담고 있는 부분은 삼 장까지, 오늘 읽은 내용까지가 이제 교리적인 내용을 담게 됩니다. 그리고 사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이제 이 교리를 중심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실천적인 그런 영역을 담고 있는 말씀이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읽게 될 사 장 이후의 말씀이 됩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제 앞부분에 교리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며 기도를 이제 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중요한 기도의 내용 가운데 한 가지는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오니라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름을 주셨다라는 것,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왜 사도 바울은 이 기도를 시작하면서 이름을 주셨다라는 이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 이름을 짓는, 이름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창세기에 아담이 들짐승과 날짐승들에게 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과정은 하나님께서 아담을 이제 그들에게로 이끌어 가시면서 무엇을 하는가 보자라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위임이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아담이 이제 각 짐승들마다 그에 맞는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 그 이름을 지어준다는 그 의미는 그의 소유가 됨을 이야기하고 그가 그들 가운데 주권, 지배권을 가짐을 이야기하는 그 말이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물의 영장으로 지으셨고 그에게 그런 권세를 위임하셨다는 사실을 우린 창세기 강의를 통해서 이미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이름을 주셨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소유하셨다라는 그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들에게 구원을 주신 이들에게 지금 사도 바울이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기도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또 하나님의 소유가 된 그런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뭐 좀 복잡하게 꼬여 있긴 하지만 이것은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늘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의 서신들을 읽다 보면, 제가 이제 어제도 리더십 강의를 하면서 첫 부분에 지난번에 했던 교회에 대한 복습을 드린 적이 있는데, 사도 바울의 언어적인 표현들은 늘 언제나 삼위일체적으로 표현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된 교회, 그리고 성령의 전으로서의 교회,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서신서에서 종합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교회에 대한 정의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로서의 교회, 성령의 거하시는 전으로서의 교회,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도 동일하게 사도 바울이 삼위일체적으로 이 기도의 내용을 펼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일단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그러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을 향한 우리의 간구와 기도, 어쩌면 그 기도가 우리의 삶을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제일 먼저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십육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성도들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강건함은 십육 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하시오며. 제일 먼저 사도 바울의 간구는 속사람의 강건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기서 쓰여진 이 강건이라는 이 단어는 낙심이라는 말의 반대말입니다. 낙심이라는 것은 힘을 잃게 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그렇다면 반대의 의미라면 이 강건은 힘을 얻게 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는 바로 그 삶을 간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속사람이 힘을 잃어버리게 되면 낙심하게 됩니다. 그 낙심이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의 속사람이 낙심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무기력함에 빠지게 됩니다. 어떤 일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성도의 삶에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낙심하는 겁니다.
낙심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경험되지 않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내 삶이 고립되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그 고립된 삶에 결국 사탄이 역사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던 속사람의 강건에 대한 기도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속사람의 강건을 누가 만들어 주시는가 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오셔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힘을 얻고 강건하게 되도록, 마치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우리를 응원하시는 겁니다. 지치고 힘들 때 힘을 내라, 다시 한번 용기를 내라, 쓰러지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고 힘을 얻는 그런 은혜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혹시 쓴뿌리가 가득 차 있고 우리의 속사람이 지금 상처로 인해서 지금 강건함을 잃어버리고 낙심하고 있다면, 뭐 삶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정황들과 상황들을 만나게 됩니다. 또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상처도 받게 되고 힘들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상처는 받을 수 있지만 우리의 속사람이 낙심하게 되면 결국 거기서부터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께 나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삶을 살면서 수많은 고초를 겪고 생각지 못하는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속사람은 강건하게 해주시기를, 어떤 시험이 찾아오고 어떤 상처가 찾아오고 어떤 어려움이 우리 인생 가운데 밀려와도 하나님, 우리의 속사람만큼은 절대로 강건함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상황이 지나가고 나면 다시 강건한 우리의 속사람이 새롭게 변화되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오늘 하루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가운데 우리뿐 아니라 우리 성도들 모두가 속사람이 다시 강건해지기를, 상처받고 힘들었던 성도가 있다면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혹시라도 낙심하고 속사람이 강건하지 못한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들의 인생 가운데도 성령께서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젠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십칠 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두 번째 사도 바울의 기도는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하는 것, 이것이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속에 계시기 위한 기본적인 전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신다는 것, 여기서 말하는 계신다라는 것이 한 번 들어왔다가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쓰인 계시다라는 이 단어는 영, 계속해서 그 자리에 거주하시는, 내주하시는 것을 이야기하는 단어입니다. 한 번 잠시 왔다가 방문하고 떠나는 그런 개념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신다라는 것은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내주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내주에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오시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일이 가능하고, 또 이것뿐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 뒤에 보니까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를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터를 굳게 세워나가고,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의 뿌리가 깊이 있게 바뀌는 그런 신앙적인 결단과 노력들이 우리의 삶 속에 계속적으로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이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뿌리가 계속해서 뻗어가는 신앙이 필요하고 터가 견고하게 세워지는 신앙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말해 모든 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믿음이 기본적인 베이스에 깔려든다는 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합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으로 주님 내가 받아들입니다. 내 생각에는 하나님 이끄시는 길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믿음으로 내가 이 길을 받습니다. 결국 신앙의 기본적인 자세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의 베이스 위에 우린 터가 굳어지게 되고 뿌리가 깊이 있게 박혀나게 됩니다. 그 결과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속해서 내주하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주하는 것, 거하시는 것. 어쩌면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매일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 아닙니까? 그분이 떠나가지 않도록 내 믿음이 전 주님께로 확실하게 고정되고 뿌리가 내려지게 되고 내 삶이 터가 견고하게 세워져서 어떤 시험과 어떤 상처에도 내 삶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두 번째 기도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게 되면 또 그 삶을 살다 보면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고, 우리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의 터가 점점 굳어지게 되고 우리의 뿌리가 점점 깊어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은 오늘도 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너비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길이를 내가 알 수 있는, 깨닫고 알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내 속에 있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믿음의 뿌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위해서는 믿음에 대한 확신과 소망이 있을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달아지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주하는 그 신앙의 삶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도 그 삶이 내 속에 이루어지기 위해 사랑을 알고 깨달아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세 번째 기도는 뭐냐 하면 십구 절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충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하실 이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충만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주 거하시고 하나님의 충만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삶, 이게 사도 바울이 지금 에베소 교회를 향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충만하게 하시는 그 충만이 우리의 생각보다 넘치게 하실 그 하나님의 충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시기를, 그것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며 선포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나를 충만하게 하실 그 하나님 믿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이 어떤 자리에 있든 무엇을 하든 간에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내 삶을 채우셔서 내 삶이 충만하게 경험, 충만을 경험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어쩌면 사도 바울이 지금 교회를 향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렇게 기도를 하죠. 이십일 절 말씀에 교회 안에서와. 여러분, 어제 제가 말씀드린 내용 기억하십니까? 사도 바울이 일평생을 자신의 시그니처 메시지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시그니처 메시지가 뭐냐 하면 어, 삼 장 육 절 말씀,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일평생을 자신이 붙들고 전했던 메시지라는 겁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고 유대인들만 상속자가 되고 유대인들만 지체가 된다는 그 마음을 품고 있었는데 사도 바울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상속자가 되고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을 유업으로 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오늘 여기서 말하는 교회라는 이 단어의 정의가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이 다 함께 포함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어우러서 만들어내는 공동체, 이것을 바로 교회라고 정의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다시 말해 사도 바울이 지금 이 기도에서 마지막에 전하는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어떤 특정한 사람들만 함께 구성된 공동체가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결합되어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만드는 공동체인 것처럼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잘났거나 못났거나 열심히 하거나 열심히 못하거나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 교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이 편에 서든 저 편에 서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린 교회라는 이름으로 그리스도 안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방향을 쫓으면 방향이 달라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라면 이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계속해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신다라는 것, 이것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유대인이냐 중요하지 않다, 헬라인이냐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라는 겁니다. 각자 어떤 성향을 가지든 어떤 삶의 특징을 가지든 중요하지 않고 우리가 주님을 통해서 모인 교회라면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고 그 모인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우리 안에 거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 이게 여러분 우리가 고백해야 될 신앙 고백인 겁니다. 삶을 살다 보면 각자 다른 취향이 있고 방향이 다를 수 있습니다. 교회는 당연히 다양성이 인정되어야 됩니다. 누구를 좋아하고 누구를 싫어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또 내가 추구하는 방향이 보수이냐 진보이냐 상관없습니다. 각자가 추구하는 방향은 다 가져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두가 하나로 모이는 겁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무너지면, 이 교회의 기본 정의가 무너지면 교회가 흔들리고 건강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것처럼 교회의 본질, 기본은 교회, 모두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이방인은 상관없이 모두가 하나님의 교회로 함께 모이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마지막 메시지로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각자 다른 성향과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함께 모인 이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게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정말 중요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 안에 속된 우리 동성의 모든 가족들이 각자의 다른 삶의 모습을 살아가지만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영원 무궁토록 임하기를 기도하고 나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세 가지 기도를 하십시다.
성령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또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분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어떤 시험이 찾아와도 우리가 뿌리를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삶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오늘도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의 삶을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의 교회, 각자 이념과 생각이 다를지라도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의 교회로 뭉쳐지고 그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특별히 오늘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 임하셔서 성령께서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시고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내주하시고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해달라고 이 소리 한 목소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